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이 장 십오 절로 시작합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자기 백성을 두둔하거나 옹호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을 순종할 때 축복을 하시고 불순종하게 되면 징계하신 하나님이죠. 물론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일반적인 섭리에 그들이 순종을 할 때 그들에게도 살만한 복을 주시죠. 그러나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악한 짓을 할 때 혹독한 심판을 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의 사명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뭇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도록 주님께서 부르셨죠. 특별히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요 거룩한 민족으로 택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강권적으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끄집어내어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 거룩한 민족으로 만들기 위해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시고 거기에 합당한 여러 가지 율례와 규례를 말씀하시고 그리고 어, 절기도 그리고 국가 시스템도 음, 칠 년마다 어, 안식년을 하고 그리고 어, 안식년을 일곱 번 한 후에는 희년이라는 제도를 만들어서 사회가 빈익빈 부익비를 어, 극복하고 이스라엘 공동체로 존속하게끔 모든 시스템을 주님께서 만드시고 또 그렇게 명령을 하셨던 겁니다. 그건 다름 아니라 어, 지구상의 유일한 민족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는 제사장 나라로서 거기에 합당하게 살게끔 주님이 모든 것들을 어, 말씀을 하시고 또 그렇게 명령을 하셨던 거죠. 그러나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이러한 어, 바람과는 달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그걸 하나님이 모르셨냐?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난 사십 년 동안 애굽을 탈출해서 모압평야에 오기까지 함께했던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아예 노래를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것을 부르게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노래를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게 한 이유가 뭘까요? 그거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거룩하게 살고 또 그들이 순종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참으로 더러운 짓들을 하고 우상 숭배하는 그들의 죄악을 미리서 주님께서 노래 가운데 말씀하셔서 어, 이스라엘이 훗날 우상 숭배를 하고 악한 짓을 하고 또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될 때 그들이 이 부르는 노래를 통해서 각성하고 돌아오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부자가 되더니 반역자가 되었다. 먹을거리가 넉넉해지고 실컷 먹고 나더니 자기들 지으신 하나님을 저버리고 자기들의 반역이신 구원자를 업신여겼다. 오늘은 표준 새번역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가난했을 때나 아팠을 때 그리고 힘들 때는 그래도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자가 되고 또 나름대로 승진이 되고 잘 살게 되었을 때는 이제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가 스스로 그 모든 걸 성취한 걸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그리고 어 자기 멋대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자기들을 지으신 하나님을 저버리고 자기들의 반석이신 구원자를 업신여겼다. 여기 보게 되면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자기들의 반석이신 구원자, 이것은 이제 어 신약시대에 와서 드러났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 아직 그리스도를 계시할 수는 없었지만 이미 선지자를 통하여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으셨고 또한 반석이신 그리스도가 구원자란 것을 지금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방신을 섬겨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질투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역겨운 짓을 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유발했다. 그런 표현을 쓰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직 당신만을 섬기고 당신의 뜻대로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러한 하나님의 바람과는 반대로 이방신을 섬겨서 하나님을 질투하게 했다는 거죠. 역겨운 짓에서 주님의 심판을 불러들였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신도 아닌 그런 어, 이방신들에게 제사를 드리고 또 알지 못하는 신들, 그리고 새로운 신들에게 어, 그렇게 섬기는 것, 이게 조상대대로 섬겼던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어, 그들이 이렇듯 어, 새로운 신 또는 알지 못하는 신 그리고 이방신을 섬기는 게 너무너무 분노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 신명기 삼십이 장 십팔 절에 너희는 너희를 낳은 바위를 버리고 너희를 낳은 하나님을 잊었다.
음, 신약시대 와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났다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이러한 유사한 표현이 어, 구약에서 계속 언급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보면 너희를 낳은 바위 또는 너희를 낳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죠. 이거는 훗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당신이 죽고 부활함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이런 어, 신생에 대한 이야기를 주님이 이미 구약에서 예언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끄집어낼 때 그들을 낳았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을 이제 새로운 백성으로 주님이 부르셨다는 건데, 그런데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이방신을 섬기고 알지 못하는 신을 섬기고 어, 조상이 섬기지 않는 신을 섬겼을 때 하나님 그대로 두고 보시느냐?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 격분하시고 그리고 자신의 백성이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인연을 끊게 되는 겁니다. 아, 인간들과의 관계 속에서 인연을 끊게 되면 단순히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것 또는 쓸쓸하고 외로운 것으로 끝나지만, 하나님과의 인연을 끊게 되면 우리 인생 자체가 완전히 뒤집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셔 섭리하신 하나님, 우리 생사화복을 주장하신 하나님께서 분노를 하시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관계를 끊게 되면 온갖 환난과 어려움이 우리 인생에 닥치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떠난 자리에 이 사단과 악한 영들이 역사를 함으로 이루 말할 수 없는 불행과 또한 인간으로서는 상상 못하는 그런 어떤 그 혼돈, 그런 것들이 닥치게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주님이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들에게 나의 얼굴을 숨기겠다. 아, 그들이 마침내는 어떻게 되는지 두고 보겠다. 그들은 타락한 세대, 진실이라고는 털끝만큼도 없는 자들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얼굴을 감추게 되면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은 완전히 뒤죽박죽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과 의로움과 그리고 진실함, 그런 말미암아 우리에게 여러 가지 복과 평안함, 그리고 여러 가지 주님께서 유익함을 주셨는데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만 섬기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우상을 함께 섬기다가 나중에는 하나님을 버리고 아예 우상과 이방신을 섬기게 되는 겁니다. 구약에서 끊임없이 주님이 경고하는 게 있습니다. 우상 섬기지 말고 다른 신 섬기지 마라. 그리고 망령 대신 다른 영을 끌어오지 마라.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건만 이스라엘 백성이 정면으로 이런 하나님의 요구를 거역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기 보게 되면 나의 질투에 불을 붙였다.
우리는 흔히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고 자비의 하나님이라는 것만 알지, 질투하는 하나님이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고 보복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굳이 우리가 기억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도 어, 이방신을 섬기는 이방 문화의 사고가 있죠. 이방신을 섬기는 이방 문화들은 어떠냐? 자기를 위하는 하나님, 그리고 자기를 축복하는 하나님, 그리고 자기 자신만을 옹호하는 하나님이라는 생각들이 이방 신상에 있어요. 그러나 성경의 하나님은 그러질 않아요. 자신을 믿는 백성이 자신이 한 말씀에 순종할 때는 복을 하시고, 그리고 자신의 말씀대로 거룩한 삶을 살 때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이 그런 축복을 부어주시지만, 주님이 하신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할 때는 혹도가리만큼 주님이 심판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방 백성보다도 더 혹독할 정도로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 보복을 해버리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이제 나도 내 백성 아닌 딴 백성을 내 백성으로 삼아서 그들의 질투심에 불을 붙이고 어리석은 민족을 내 백성으로 만들어 그들을 격분시키겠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제사장 나라 거룩한 민족으로 택했는데 이제 주님께서 이스라엘 아닌 다른 백성을 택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어리석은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서 그들을 시샘하게 하겠다. 이건 훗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의 이방 백성을 자기 백성으로 삼는 것을 주님께서 미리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음의 주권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이방 백성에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바울이 초림에서 재림까지 이 구속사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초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죠. 그래서 제자들이라든지 열두 사도가 다 이스라엘 백성이 나오지만 나중에 이 복음이 이방 백성에 넘어가죠. 그때가 결정적으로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성전이 망하고 어, 그리고 어, 이 복음이 이방인에 넘어가서 지금은 이방인 시대입니다. 근데 이방인 시대가 끝나고 나서 마지막 이스라엘 시대가 다시 돌아오죠. 그때가 아마 칠 년 환란 직전이 되게 되는데 그 어, 가운데 이 이방인 시대를 주님께서 일찍이 이미 예언을 하셨던 거죠.
하나님의 분노가 얼마나 이제 치열하고 무섭냐면 스올이 타들어가고 땅에 있는 모든 걸 삼키고 맷뿌리까지 다 살라버릴 정도로 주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당신의 말씀을 거역한 것에 대해서 보복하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자꾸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어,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며 용서하신 하나님이라는 것만 생각하지, 불순종했을 때 보복하신 하나님, 그리고 거역할 때 거기 심판하신 하나님, 그런 것을 우리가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따라서 우리를 지었는데 어떻게 어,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습니까? 물론 이 지옥은 하나님을 거역한 이 사단과 악한 영들을 음, 영원히 가둬놓기 위해서 만든 감옥이긴 하지만, 인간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제 끝까지 그 믿음을 지켜서 이기는 자는 천국에 가지만 그러지 않는 자는 지옥에 가는 겁니다. 이것을 봤을 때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그렇게 되고 나름대로 이제 죄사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진노하시고 징계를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는 겁니다. 어, 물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이기는 자들은 천국에 들어가고 영생하는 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그 이야기합니다. 내가 온갖 재앙을 그들에게 퍼붓고 나의 화살을 모조리 그들에게 쏘겠다. 오늘 하나님께서 재앙을 퍼붓는 대상이 이방 백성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퍼붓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심판의 화살을 그들에게 퍼부어버리겠다. 그래서 그들을 굶겨 죽여버리고 어, 불같은 더위와 열병에 죽이고 짐승의 이빨에 찢겨서 먹히고 티끌 속에서 기어다니는 독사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서 그들을 전멸하게 하다시피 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오늘 모세가 신명기 삼십이 장 이십오 절에 바깥에서는 칼이 맞고 그리고 방 안에서는 놀라서 죽게 되는. 근데 여기에는 총각이나 처녀, 젖먹이나 노인 모두가 다 같은 그런 운명을 맞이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 이야기를 하고 뭐 번영 이야기를 하고 평안하게 살 것이다 이야기만 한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될 때는 지금까지 우리가 전혀 경험하지 못한 어, 어려움과 이런 고통들, 굶주림, 그 다음에 수많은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스스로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예수 믿고 나서 여러분 인생이 항상 복되고 즐겁고 편안한 일만이 계속되는 게 아니잖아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고 고통받는 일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을 여러분이 성령 안에 되돌아보면요, 지난날 여러분이 어느 순간에 하나님 말씀을 거역한 것들이 있어요. 또는 여러분이 우상숭배한 것들이 있고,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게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러한 것들을 그 즉시 징계하지 않습니다. 주께서 그런 잘못이나 그런 반항 또는 그런 죄악된 거를 기억하셨다가 때가 됐을 때 주님이 거기에 대해서 어, 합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탈출해서 광야 사십 년 생활하는데 그들을 괴롭혔던 민족이 있어요. 아말렉 민족. 그런데 주님이 이 아말렉을 언제 보복을 하시냐면 사울왕 때 보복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백 년이 지나고 나서 그거를 보복하게 하시거든요. 그러신 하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지금 내가 잘못을 하고 죄를 저짓고 악한 짓을 해서 잘못을 했는데 불구하고 당장 여러분의 삶에 어려움이 없고 또는 어떤 하나님의 징계가 지금 당장 없다고 그래서 그것이 끝난 게 아니에요. 언젠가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막는 방법이 뭘까요? 여러분이 깨달을 때 회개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결단을 하고, 그리고 죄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죄와 분리된 사람, 그래서 이제는 거룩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게 될 때 우리가 지난날 했던 그 모든 저주나 형벌, 하나님이 분노하신 것에서 우리가 해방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지나간 날 우리가 지었던 죄나 잘못들, 연약함을 드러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회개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한다 그러면 대부분 잘못을 했을 때 또는 어떤 하나님을 거역했을 때 회개를 하거든요. 그러나 성령 충만할 때 또는 정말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가 돌이켜보면 여러분이 잊어버렸던 지나간 날에 우리의 어떤 죄악이라든지 반역함, 육신적으로 살았던 것이 생각이 나요. 그거를 끄집어내서 우리가 회개를 하고 말씀으로 이제 결단을 하게 될 때 우리의 미래가 주님 안에서 정말 복되고 그리고 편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견고하게 세우시는 겁니다. 오늘 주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노래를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여금 부르게 한 이유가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항상 순종하고 그리고 거룩하게 사는 게 아니라 분명 불순종하고 악하게 사는 날이 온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이거를 전통적으로 계속해서 이 노래를 부르게 될 때 훗날 그들이 그런 죄를 짓고 악한 짓을 했을지라도 이 노래를 부르면서 그때 자신들의 죄악과 악함들이 이제 생각이 나서 회개케 하기 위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 보게 되면 본래 내가 나의 백성을 다 흩어버려서 아무도 그를 기억할 수 없게 하려고 했으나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너무 이렇게 분노하셔서 아예 이 백성을 어, 씨가 마르도록 그들을 이방 백성을 흩어가지고 주님께 심판하려고 했지만 그렇게 될 때 원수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서 조롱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없이 여기는 걸 보고 내가 차마 그 꼴을 볼 수 없어서 내가 너희를 이방 백성 가운데 흩어버리고 그렇게 하기는 하지만 너희를 완전히 멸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너무너무 마음에 상하고 그리고 심난해서 이런 표현을 해요. 이스라엘은 어리석은 백성이고 깨닫지 못하는 백성이다. 이스라엘만 그러겠습니까? 우리도 그래요. 지난날 제 자신을 돌아봐도 그래요. 제가 성령 받은 이후로 하나님 백성으로 나름대로 순종을 잘하고 거룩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려고 했지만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육신적인 것들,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던 옛날 잘못된 가치관들, 또는 내가 추구하는 어떤 왜곡된 그런 어떤 목표들이 나를 하여금 수없이 실수하게 했던 걸 보게 돼요. 일반 계시 영역에서도 물론이고 특별 계시 영역에서도 그렇고 영적 영역, 계시 영역에서도 그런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사람은 결국은 어, 연약하고 또 무지하고 어, 악하다는 걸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듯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그들이 주의 뜻대로 살지 않은 것을 주님이 기록하게 하셔서 우리 손에 이 구약 성경을 주신 이유가 뭘겠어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어리석고 깨닫지 못한 백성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을 때 과거 역사로 읽으면 안 됩니다. 오늘 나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으로 읽어야 되는 거죠. 자기들이 왜 패배를 당하였는지 깨달을 지혜라도 있었으면 좋으련만, 그들의 종말이 어떻게 될지 깨닫기만이라도 했으면 좋으련만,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왜 너 삶이 그렇게 곤고하고 힘든지 너가 깨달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 너의 말년이 그리고 너의 종말이 어떻게 될지 너희들이 깨닫고 돌이키기를 내가 원한다. 바로 이러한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내 안에 계신 영을 따라 사는 겁니다. 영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거기에 반응하고 순종하고 또는 그렇게 못 산 것이 깨달아지면 회개할 때 주님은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그리고 거룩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실 겁니다. 예. 주께서 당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면, 그들의 반석에서 당신의 백성을 원수에게 팔아넘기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원수 하나가 이스라엘 사람 천명을 물리치고 둘이서 만 명을 도망치게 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 믿는 백성들 가운데 어려움이 있게 되고 곤고함이 있고 환난이 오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사단과 악한 영에 그냥 내버려 둘 때도 있어요. 그러게 될 때 가문에 미친 사람이 나오게 되고 아니면 정말 어, 가문에 있어서 이혼을 하고 파산한 사람이 나오기까지 해요. 그건 뭐냐? 믿는 사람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가문에 아브라함처럼 부르신 사람이 사명을 감당 못할 때 주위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런 엄청난 징계를 통해서 깨닫게 하도록 하시기도 하거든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듯 힘들게 하고 또는 식민지살이 했던 그런 이방 백성들이 생각하기에 자신들의 반석이 우리 반석보다 약함을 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요, 반석이라 할 때는 훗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실은 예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아버지가 되시지만 또 한편에서는 우리의 반석 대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던 그런 표현들을 씁니다. 그러니까 아직 계시되지는 않았지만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반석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들의 포도는 소돔, 소돔의 포도나무에서 온 것이고 고모라의 밭에서 온 것이다. 그들의 포도에는 독이 있으면 송이마다 쓰디쓰다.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으로 담근 독한 술이요 독사의 독이요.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뭐겠습니까? 원수들을 말합니다. 이게 원수들은 어, 사단과 악한 영들이 사로잡혀서 이방신을 섬기고 우상숭배를 하고 그들은 온갖 그런 악한 것과 독한 것이 있는데 바로 그들을 이용해서 하나님께서 제사장나라 거룩한 백성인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징계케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잘 이해가 안 되죠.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을 이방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 심판하시냐. 우리 하나님 얼마든지 그러신 분이에요. 주님께서 직접 당신의 백성을 징계하실 때도 있지만 이방 백성을 통해서 그렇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영 논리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은 내 편이니까 나에게 만사형통하게 그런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편입니다. 기도하십시다.